안녕하세요. 연극배우 차이입니다. 오늘 산연기 같이 수업해 볼 내용은 십육 장 혼잣말하기입니다. 다시 말해 독백에 대한 수업입니다. 내용은 독백을 하면서 자주 저지르게 되는 실수, 그리고 어떻게 무슨 행동을 하면서 독백을 처리해야하는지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요약하고 또 보충한 내용을 먼저 읽어보고 혼잣말하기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독백, 그 오래된 화석. 독백은 극문학에서 수많은 다른 형태로 나타났고 당시 시대상에 비추어 가장 사랑받는 형식에 의존해서 표현되었다. 형식이야 어쨌건 그것은 언제나 한 등장인물이 자기한테 또는 그 자리에 없는 등장인물한테 하거나 위기의 순간에 특수한 이유 때문에 주어진 장소에서 주어진 시간에 그를 둘러싸고 있는 대상물한테 큰 소리로 말하는 것이었고 그 점은 지금도 마찬가지다. 배우는 때때로 독백 대사가 극장 이 층 맨 끝줄에서도 소리가 들리는데 의미가 전달되지 않을 수 있다는 점과 실생활에서도 어떤 말들은 중얼거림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이해해야 한다. 여러분이 혼자 있으면서 크게 말하는 것만이 독백이다. 그 밖의 것은 전부 대화다. 배우를 위한 많은 책들은 한 인물이 다른 인물에게 얘기하는 긴 대사를 희곡에서 뽑아내어 독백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그것은 잘못된 것이다. 누군가가 말이 아니더라도 표정이나 코웃음, 하품, 돌아섬, 미소, 주위를 온통 기울인 집중된 표정 등으로도 얼마든지 말을 되받을 수 있기 때문이다. 만일 어느 등장인물이 관객한테 얘기한다면 그것은 독백이 아니라 대화며 그때는 관객이 대화를 나누는 배우의 상대가 된다. 그럼 우리는 일상에서 왜 혼잣말을 하는가? 상황을 다스릴 수 있기 위해서이며 반복적이고 맥빠지는 일의 지루함을 이기기 위해서다. 아울러 시간이나 좌절감, 정서적인 문제들 같은 압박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다.
만일 여러분이 약속 시간에 늦어서 집을 황급히 나서면서 정신을 차리려고 애쓰고 있다면 스스로 혼잣말하는 것을 들을 수 있을 것이다. 열쇠가 어딨지? 라고 말함과 동시에 여러분은 집을 떠나는 육체적인 행위들을 진행시켜 나간다. 따라서 이때의 말은 그저 자기를 조직화하려는 시도인 것이다. 만일 여러분이 혼잣말을 한다는 사실을 안다면 일상을 넘어서서 또 다른 환상의 영역으로 진입하게 되는 상황을 점검하라. 늘 하는 일에 지루함이 느껴지면 우리는 자주 영화 배우인 척 하면서 환상들을 중얼거린다. 샤워를 하고 거울 앞에서 예쁜데, 괜찮은데, 잘생겼다 라고 해보지 않았느냐 말이다. 거기서부터 혼잣말은 연극적이 된다. 우리가 누군가랑 싸우고 집에 들어와 그 순간 하지 못한 말이 떠오르면 우리는 코트를 던지며 너만 잘났냐? 너는 뭐 실수 안 하냐? 바보. 그때는 왜 이 말이 떠오르지 않은 거냐? 하며 스스로를 자책할 것이다. 이때 이야기 전체를 말하거나 순서대로 말하지 않는다. 자신이 무엇에 대해서 얘기하는지 알고 있고 또 그것에 대해 설명해줘야 알아듣는 사람이 없기 때문이다. 결과적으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우리의 말을 들을 때와는 달리 의미를 분명히 하는데 필요한 외적인 논리를 동호하지 않은 채 말을 한다. 우수한 극작가들은 독백을 쓸 때 이런 점들을 다 알고 쓴다. 우리는 또 말을 문자적으로 육체적으로 실행하지 않는다. 만일 내가 책상을 정리하면서 어젯밤 레스토랑에서 토론하다가 나를 이긴 어느 친구와 언쟁을 하고 있다면 그 친구는 내 마음의 눈 안에서 레스토랑에 앉아 있을 뿐이지 내 책상 맞은편에 앉아 있지 않다. 따라서 난 맞은편을 보고 화를 내지 않는다. 따라서 줄리엣이 발코니에 서서 혼자 로미오에게 말할 때 로미오는 그녀 마음의 눈 안에서 무도회장이나 거리 또는 자기 방에 있는 것이지 그녀가 쳐다보고 있는 곳에 있지 않다. 줄리엣이 혼잣말을 하기 전 또는 하는 동안, 하는 사이, 어쩌면 한 후에 그 발코니에서 하는 행동을 생각하다 보니 배우들이 독백 연기를 할 때 공통적으로 범하는 실수가 떠오른다.
배우가 단어들을 중심으로 독백을 구축하고 자신의 육체적 존재에 대한 본질적인 사항들을 잊는 경우가 아주 많다는 것이다. 나는 언제나 학생들에게 말한다. 혼잣말을 하는 것 이외에 여러분이 거기서 할 행동을 결정하라고. 언어적 삶은 그 말이 튀어나오는 육체가 잘못 사용될 때 절대로 자유로움과 명확성을 갖지 못한다. 그래서 강력히 권하는데 여러분은 언어적 행동에 접근하기 전에 육체적으로 장면을 발견하라. 당신은 무엇을 하고 있는가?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서 나는 아무개를 기다리며 방 안에 있다 라는 식의 일반적인 것은 여러분이 기다리는 동안에 수행하는 행동에 의해서 구체화, 특수화 되어야 한다. 일단 육체적인 일이 결정나면 여러분에게 말로 표현하도록 충동질해주는 내적 또는 외적 대상물들과 접촉하기가 쉬워진다. 여러분의 활동들이 언어 생활에 의해서 일시적으로 중단되거나 여러분이 한 활동에서 이탈하여 다른 활동을 시작하게 되는 경우는 있지만 여러분은 혼잣말을 하기 위해서 방 안에 들어오지는 않는다. 혼잣말을 하겠다고 앉거나 서지 않는다. 주어진 상황 아래서 이러이러한 일들을 하는 진짜 이유를 알아야 한다. 배우들이 제법 자주 빠지는 딜레마가 있어서 분명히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 없다. 배우들은 자주 혼자 얘기하는 동안 자신을 화내게 한 등장인물에 대해 말하면서 삼류 배우들처럼 설명하려 들거나 언어적으로 연극화하려 든다는 사실을 스스로 발견한다. 사람은 누구나 혼자 있을 때 말하는 방식이 달라진다. 때론 과장하거나 때론 단발적으로 흉내를 내거나 하면서 말을 한다. 그것은 그 사람의 내면적 기분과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지 관객에게 대사를 통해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다. 하지만 많은 배우들이 범하는 실수는 감정을 부리는 것이 아니라 대사를 통해 감정과 기분, 때론 생각을 설명한다는 것이다. 그렇죠. 뭐 우리가 어떤 사건이 일어난 장면에 그 뒤에 나머지 등장인물이 퇴장을 하고 혼자 남아 독백을 하는 그 장면을 연기를 한다면 인물이 독백을 하기 위해 혼자 남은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뭐 기분이 나빠 함께 가기가 싫어서 남았겠죠. 드라마 이제 구성상. 그 우리는 일상에서 그러한 상황에 놓인다면 아마 속으로 먼저 그 나간 무리들 중에 그래도 내 걱정을 하면서 되돌아오는 누군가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그들이 사라진 곳을 애써 외면하면서도 의식하게 되죠. 되돌아오는 사람이 없다면 거기서부터 이제 더 화가 나기 시작하거나 서운하거나 어디 두고들 보자 하는 심정으로 뭔가를 생각할 겁니다. 자, 이때 독백은 그러한 그 나의 심정을 나타내는 것이죠. 그런데 많은 학생들이 마치 인물이 독백을 하기 위해 거기 남아있는 것처럼 독백을 열중해서 연기를 해요. 관객에게 설명하듯이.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게, 어, 그렇게 연기를 하면 어, 뭘 어떻게 행동할지 모르게 돼요. 일상에서 따라가지 않는 이유는 대체로 삐진 거죠. 맞죠? <laughs> 삐진 사람이 어떻게 행동할지를 고민해 봐야 돼요. 그래야 인물이 그 대사를 하면서 어떻게 행동할지를 찾아낼 수 있는 겁니다. 자, 실생활에서 내가 했던 그런 서운함과 그런 감정들을 실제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행동할지 찾아낼 수 있을 거니까요. 감사합니다.